포기해야 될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니까 이제 내려놔야 될 게 많아.
그만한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.
아, 그럼.
환희 오빠 행복하지 않나?
나 행복해. 나 진짜 행복해.
<laughs> 근데 나는 나는 형 얘기는 아예 들은 적이 없어.
아무튼 근데 포기해야 될 게 많아지니까.
나?
연애해?
제이의 연애 얘기? 상태.
나 치열이 형이 연애 얘기를 밖, 밖에서 단 한 번도 들은 적 없어.
야, 그래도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? 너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?
나는 나는 내 이런 사적인 거를 절대 얘기하지 않아.
뭐뭐?
그러니까 어쨌든 이- 만약에 이렇게 내가 널 만났어. 인영이한테는 치열이 여자라는 타이틀이 붙잖아.
그래서 밖에서 아예 얘기를 안 한다.
그 사람이 만약에 나랑 결혼할 사람이야. 괜찮아.
그렇겠다.
아무 상관없어. 근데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나야 될 때 꼬리표처럼 붙는 것 자체가 싫다고.
아예.
형 누구랑 친해 연예인?
있지. 여기 있잖아.
아니 이런 거 말고 이런 거래. <laughs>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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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아니 아니 이런
이런 거. 야, 이런 거라니.
음문, 음문석 씨.
이런, 이런 느낌이. 그러니까 제일 친한.
문석이, 문석이.
지.
문석이 나랑 얘는 커피숍을 가면 막 한 다섯 시간 얘기해. 또 밥 먹으러 가.
응.
다시 그 커피숍으로 가.
응.
또 막 다섯 시간 얘기해. 근데 짐 빠져서 집에 가.
아, 그래서 연애 얘기. 아, 둘이 사귀네. 아다리가 맞다네. 아다리가 맞다네.
오빠 여자 좋아해.
에이, 그럼.
여자 이거 이상해지는데 이상해
이거 뭘 알아?
너 막, 그러니까 너 이렇게 다들 문장을 이상하게.
이상해지는데 이상해지.
뭐 나락쇼야, 뭐야.
이 오빠 여자 진짜 좋아해.
이런 이런 멘트 좋아. 유튜브는 이런 멘트가 좋아. 그래, 다 털어놔야 돼. 뭐 과거 얘기도 하고 다 해야 돼.
강남이도 나한테 잘해야 되는 게 있어.
뭔데?
내가 정말 긴 문명생활 끝에 첫 차를 샀는데 우리가 그때 밥, 먹, 밥 먹으러 다 같이 갔었잖아.
응. 응. 형이 처음으로 찬 산 날이지.
진짜
첫 차야. 내
좋다.
비싼, 비싼 차 아니었어?
인생에, 내 인생, 내
엄청 비싼
맞아, 비싼 차였지.
인생의 첫 차였어.
응.
차였어.
에스유브이. 맨날 걸어 댕기고 스쿠터 타고 댕기고 첫 차가 생겼는데 얼마나 닦겠어.
기억나, 기억나.
그지? 닦고 티끌 하나라도 있어도 이게 뭐 묻었네 하고 닦고 있는데 우리 식당 갈 때였어. 도착했어. 이러니까 여기야? 빵! 첫 차에.
구멍 구멍 나가지고 그때 미안해 죽는 줄 알았어.
근데 진짜 오빠가 진짜 쿨하게 얘기해줬어. 괜찮아.
아, 그거 뭐, 뭐라 그래 그러면?
그때, 그때 황, 그때
<laughs>
물어내가 아니야.
황치열은 잘 나갈 때야. 일, 잘 나갈 때야.
아, 그치.
막 중.
내가 그날 집에 가서 차에서 울었어. 내 인생의 첫 차를 이게 아니 꿈일 거야 하면서 내려서 다시 봐.